담백한 밥 반찬으로 완전 제격인 대패 숙주볶음 레시피 찾아오셨다면 여러분들 제대로 찾아오신 겁니다. 안녕하세요, 파코씨입니다. 오늘 알아볼 레시피는 대패 삼겹살에 숙주를 넣고 간장소스와 담백하게 볶아 밥 반찬으로 완전 잘 어울리는 대패 숙주볶음입니다. 짭조름한 맛에 보기에도 좋고 고기의 섬유질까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그런 메뉴인데요. 밥도둑 반찬으로 정말 손색이 없을 겁니다. 자, 그럼 어떤 레시피인지 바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재료는 아래 동영상 설명과 영상 자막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레시피도 마찬가지로 아래 동영상 설명과 블로그 링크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재료는 크게 특별한 건 없습니다. 숙주 400g 잘 씻어서 쭉정이 없애고 물기 털어낸 뒤 준비하시면 되고, 취향에 따라 살짝 매콤하게 드시고 싶다면 청양고추 2개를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대패 삼겹살이야 파는 것 그대로 쓰셔도 되니까 야채 재료만 준비해 보겠습니다. 먼저 양파는 반개 슬라이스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 대파는 한 대 잘게 썰어서 준비합니다. 살짝 매운맛을 더해줄 청양고추도 2개 정도 슬라이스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재료 준비는 이렇게 빠르게 끝납니다. 청양고추 넣는 부분은 취향에 맞게 양을 조절해 주시면 되고, 양파, 숙주, 나머지 야채 재료 따로 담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조리 들어가야겠죠. 먼저 대패 삼겹살 1kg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넓은 팬 준비해 주시고요. 식용유는 따로 뿌리지 않고 살짝 가열해 줍니다. 대패 삼겹살을 모두 넣고 중불로 줄인 뒤 맛술 3큰술, 후추 약간 뿌린 뒤 볶아주시면 되는데요. 처음에 대패 삼겹살이 녹으면서 물이 나오고 물이 날아가면 기름이 나올 텐데 기름이 너무 많이 나오면 살짝 덜어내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채 썬 양파 반개, 다진 마늘 1큰술, 생강 1티스푼 넣고 골고루 섞어주시고요. 어차피 계속 조리하면서 양파는 충분히 익으니 지금 단계에서 너무 푹 익히실 필요는 없습니다. 재료가 골고루 섞이면 준비한 숙주 400g을 넣고 양념을 하시는데요. 간장 4큰술, 올리고당 2큰술, 굴소스 2큰술을 넣습니다. 간 조절은 간장으로 하시면 되고, 간장 3큰술, 요리수 1큰술로 베리에이션해서 드셔도 담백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대파와 청양고추도 넣어주시는데 이 부분은 식감 고려해서 재료를 한번 섞어주신 뒤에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재료는 골고루 잘 섞어주신 뒤 뚜껑 닫고 약불에서 3에서 5분 정도 마무리로 익혀주시는데요. 다 익은 재료는 한 번 더 섞어서 마무리로 볶아주셔도 좋습니다. 완성된 대패숙주 볶음은 바로 드셔도 좋고 한 김 식히신 뒤 냉장고나 냉동실에 넣어 보관했다 드셔도 좋습니다. 깨끗한 반찬통에 냉장고에서는 이틀, 냉동실에서는 바로 얼려 한 달 정도 드실 수 있으니 여러분들 식사 준비에 얼마든지 활용해보세요. 자, 그럼 이렇게 완성된 대패삼겹 숙주볶음입니다. 살짝 짭조름한 편이지만 간도 얼마든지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조절하실 수 있고, 양도 푸짐하지 냉장고, 냉동실에 얼려서 보관도 가능하지 전천후로 언제든 드셔도 정말 좋은 반찬입니다. 보통 냉동 대패 삼겹이 세일을 많이 하는 식재료인데 저렴한 숙주나물까지 더해서 한번 만들어 두시면 나름 푸짐하게 드실 수 있어 더욱 좋으실 겁니다. 오늘 저녁 반찬 혹은 만들어 두셨다가 다음날 아침 반찬으로 어떠신가요? 절대로 후회하시지 않을 그런 맛입니다. 자, 그럼 오늘 레시피 도움 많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